모바일 대출 신청으로 최대 삼억 원까지 대출이 된다고요? 너에게 딱 맞는 대출. 신용대출 알아보는 직장인이라면 카카오뱅크 대출에 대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온라인 뱅킹이지만 비교적 높은 한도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으로 유명한데요. 오늘은 이 대출의 신청 방법과 한도, 신청 대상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뱅 신용대출의 신청 대상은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상이거나 재직기간 일 년 이상의 근로소득자에 한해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출 한도는 최소 백만 원에서 최대 삼억 원까지 가능하고 대출금리는 최소 연 오 점 영영 퍼센트부터 최대 칠 점 구육영 퍼센트로 신용도에 따라 차등 적용된다고 합니다. 상환 방법에 따라 대출 기간이 달라지는데 만기일시 상환 시 일 년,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 시 일에서 오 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대출의 장점으로 삼백육십오 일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카카오뱅크 신용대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최근 인턴으로 취직해 연소득 기준과 재직 기간이 부합하지 못해서
대출 부결을 당했는데 혹시 저처럼 신청 조건 때문에 부결 당하신 분들은?
꾼다와 같은 대출 비교 플랫폼에서 대출 업체를 찾아보고 상담받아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새로운 금융 소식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